박서진, 동생 합격에 박수 쳐주고 싶었다. 뭉클 고백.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라던 오빠. 결국 두 손 모아 박수를 치다. 카메라는 느리게 박서진의 얼굴을 비춘다. 평소에 장난기 가득한 미소는 잠시 사라지고 그 눈빛에는 뭔가 말로 다 담기지 않는 감정이 어른거린다. 케이비에스 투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투의 구월 육일 방송분. 시청자들은 그날 웃음 속에 눈물을 삼켰다. 그리고 그 중심엔 바로 가수 박서진과 그의 친여동생 박효정이 있었다. 오빠 박서진, 그리고 검정고시 도전생, 여동생 박효정. 한때는 같은 지붕 아래서도 말 한마디 제대로 나누지 못하던 남매. 그러나 이날 방송을 통해 공개된 그들의 관계는 조금 달랐다. 아니, 많이 달라졌다. 동생 박효정은 오랜 시간 학업을 포기한 채 방황했지만 박서진은 그런 동생을 가만히 지켜보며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때로는 따끔한 말도, 때로는 투박한 농담도 서슴지 않았지만 그 안에는 누구보다 진심 어린 사랑이 숨겨져 있었다. 그 시절, 나를 포기하고 싶었던 시간들. 한때 박효정은 세상과의 연결을 끊은 듯한 시간이 있었다. 학업을 중단한 채 방 안에 틀어박힌 그녀는 아무것도 하기 싫었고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았다. 하루하루가 무의미하게 흘러갔고 미래에 대한 불안은 마음 한구석에 천천히 곰팡이처럼 퍼져갔다. 그런 그녀를 바라보는 오빠 박서진의 마음은 복잡했다. 말 한마디 잘못 건넸다간 마음을 다치게 할까 봐 조심스러우면서도 가만히 지켜보자니 답답하고 안쓰러웠다. 그는 자주 동생의 방문 앞에 조용히 간식을 놓고 갔다. 이거 먹고 기운 내라 는 말 대신 과자 하나, 음료수 하나로 마음을 전했다. 그리고 가끔은 쿡 찌르듯 말했다. 야, 인생 그렇게 살다간 진짜 나중에 후회한다. 그 말투는 투박했고 표정은 장난스러웠지만 동생의 마음 한구석엔 작은 불씨처럼 남았다. 나 다시 공부해볼까? 어느 날 효정은 조용히 말했다. 그 한마디는 마치 어두운 터널 속에서 스스로 문을 여는 소리처럼 들렸다. 서진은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으며 말했다. 어, 잘 생각했다. 근데 너 머리 굳은 거 아니냐? 그러면서도 그는 곧장 검정고시 문제집을 사서 동생 책상에 놓아두었다. 책상 위엔 포스트잇 한 장. 천천히 해. 대신 포기만 하지 마라. 효정은 조심스럽게 펜을 들었고 책장을 넘기기 시작했다. 하루 두 페이지, 일주일 세 챕터. 그녀는 조금씩 자신을 회복해 나갔다. 혼자 벽에 붙인 스케줄표에는 모의고사, 오답 정리, 단어 암기 같은 메모들이 빼곡했다. 오빠는 그 표를 볼 때마다 모르는 척 하면서도 속으로는 뿌듯함을 감추지 못했다. 이거 붙으면 진짜 밥 산다. 시험 당일 아침, 서진은 효정의 방 문을 두드렸다. 야, 일어나. 떨어지면 너 진짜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효정은 웃으며 대답했다. 그럼 붙으면 호적에 다시 넣어줄 거야? 둘은 웃으며 집을 나섰다. 긴장된 마음, 떨리는 손, 그리고 오빠의 느긋한 장난. 시험장 앞, 박서진은 아무 말 없이 동생을 바라보며 말없이 엄지를 치켜세웠다. 합격, 두 글자, 그리고 울컥한 순간, 며칠 후, 결과를 확인한 순간, 효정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합격이라는 두 글자가 눈앞에 보이는데 믿기지가 않았다. 그 순간, 서진이 조용히 말했다. 진짜 박수 쳐주고 싶었다. 그 목소리는 평소에 장난기 섞인 톤이 아니었다. 그저 오랜 시간 응원해온 사람만이 낼 수 있는 따뜻하고 뭉클한 음색이었다. 효정은 그 순간 울음을 터뜨렸고 서진은 그저 조용히 그녀의 어깨를 두드렸다. 그 순간 오빠이자 보호자였던 그의 진심이 모든 말보다 깊게 전달됐다. 이제 효정은 또 다른 시작점에 섰다. 그리고 박서진은 자신만의 새로운 무대인 패션위크라는 도전 앞에 섰다. 각자의 길 위에서 이 남매는 서로의 가장 든든한 동행이 되어주고 있다. 호적에서 파버리겠다. 장난 같았지만 진심이 담긴 오빠의 방식. 합격자 발표 날, 서진은 서울로 올라오는 효정을 마중 나간다. 기차역에서 마주한 두 사람. 장난기 가득한 서진은 효정의 시험지를 확인하자마자 웃으며 말한다. 호적에서 파버리겠다. 장난 같았지만 진심이 담긴 오빠의 방식. 합격자 발표 날, 공기조차 날카롭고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운 그런 날이었다. 서울역, 바삐 오가는 사람들 사이에서 박서진은 한 손엔 커피, 다른 손엔 뭔가를 움켜쥔 채 서 있었다. 눈은 시계로, 휴대폰으로, 그리고 다시 기차 전광판으로 바쁘게 움직였다. 그때 기차가 들어오며 바람이 불고 그 틈에서 박효정이 모습을 드러냈다. 서진은 일부러 무심한 척 고개를 툭 돌리며 말했다. 오 물결표 드디어 오셨네. 혹시 떨어진 사람 아냐? 효정은 고개를 갸웃하며 뭐래 하고 중얼였지만 이미 그의 손에 들린 시험지 복사본이 눈에 들어왔다. 이거 뭐야? 어떡해. 내가 정보력 하나는 끝내준다니까. 근데 이거 떨어졌네? 야, 너 이제 진짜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그 순간 효정의 얼굴이 굳는다. 장난처럼 던져진 말이지만 오빠의 눈동자엔 복잡한 감정이 스친다. 뭔가를 감추기 위해 더욱 가볍게 행동하는 사람.
바로 박서진이었다. 진짜 떨어졌어. 거짓말이지. 효정의 목소리가 떨린다. 서진은 잠시 멈칫하더니 못 이긴 듯 헛기침을 내뱉고는 시험지를 뒤집어 보인다. 합격. 굵고 선명한 두 글자가 또렷이 보인다. 그 순간 마치 영화처럼 효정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그 눈앞에서 서진이 중얼거린다. 진짜 박수 쳐주고 싶었다. 그 말은 어쩌면 수천 번 머릿속에서 연습했지만 단 한 번도 입 밖에 내지 못한 진심. 그는 끝까지 웃는 척하면서도 눈가에 맺힌 물기를 감추기 위해 고개를 하늘로 향했다. 갑작스러운 반전, 호적 전쟁, 개막. 근데 이건 넘어갈 수 없다. 뭐가? 서진은 단호하게 말했다. 네가 그동안 나한테 얼마나 성질 부렸는지 나 오늘 다 따질 거야. 하, 갑자기 왜? 오늘은 그냥 넘어가는 날 아냐. 오늘은 호적 전쟁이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카메라는 로펌 회의실로 전환된다. 그들은 연예계에서 유명한 박민철 변호사를 찾아가 정식으로 남매 간의 갈등을 해결해달라며 의뢰한다. 증거 자료 제출, 문자 메시지 복원, 영상 증언까지 총동원된 미니 법정극. 그러나 진짜 다투고 싶은 게 아니었다. 그 모든 말 속엔 지난 시간을 함께 견뎌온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애증과 애틋함이 녹아 있었다. 팽팽한 긴장, 그리고 터져 나오는 웃음. 박효정은 억울하다는 듯 말했다. 내가 얼마나 혼났는데요. 밤 열두 시에 공부 안 한다고 문 쾅쾅 두드리던 사람 누구예요? 박서진은 맞받아쳤다. 내가 몇 번이나 밥 해줬는데 감사 인사 한 번도 못 들었어. 박민철 변호사는 곤란한 표정으로 두 사람을 번갈아 본다. 결국 판결은 두 분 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서로에게 너무 큰 기대를 한 것 같습니다. 화해하시죠. 그리고 박서진이 먼저 손을 내민다. 효정은 뚱한 표정으로 그 손을 잡더니 이내 웃음을 터뜨린다. 마지막 한 컷, 새로운 시작의 예고. 법정극이 끝난 후 카메라는 다시 조용해진 서울 거리를 비춘다. 그리고 박서진이 조용히 말한다. 진짜 다행이다. 네가 포기 안 해서. 효정은 미소 지으며 대답한다. 나도 오빠가 포기 안 해줘서. 그 순간 카메라는 서서히 줌아웃하며 두 남매의 뒷모습을 잡는다. 하나의 챕터가 끝나고 또 다른 챕터가 시작되는 듯한 엔딩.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다음 주 예고편. 런웨이 위에 선 박서진의 당당한 모습. 음악이 고조되며 자막이 뜬다. 패션왕 박서진, 파격 데뷔. 과연 그 결과는? 이렇게 구성된 서사는 시작부터 독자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중간에 반전과 감정선의 깊이를 더하며 마지막엔 새로운 갈등의 씨앗과 기대감을 남기는 방식으로 전개됩니다.
이거 떨어졌네 물결표 너 이제 진짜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그 순간 시청자들은 웃었고 동시에 가슴 한켠이 찡해졌다. 진심은 가끔 농담 뒤에 숨어있기 마련이다. 서진은 시험지를 들고 이리저리 흔들며 놀려댔지만 그의 눈은 끊임없이 효정의 표정을 살폈다. 혹시나 실망했을까? 혹시나 상처받았을까? 그의 농담은 동생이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방패였다. 호적 전쟁이라는 명분 아래 펼쳐진 눈물과 웃음의 법정 드라마. 그리고 갑작스러운 전개. 두 남매는 엔터테인먼트 전문 변호사 박민철을 찾아간다. 명분은 단 하나, 호적 전쟁. 효정은 오빠의 지나친 장난과 잔소리를 고발했고 서진은 그간 참아왔던 억울함을 호소한다. 영상 증거, 문자 메시지, 그리고 과거의 사건들까지 동원된 이 미니 법정극은 실제로는 두 사람의 지난 시간들을 되짚는 감정의 기록이었다. 서진은 말한다. 나는 그냥 너 잘 됐으면 했어. 이 말 한마디에 효정의 눈가도 시청자의 눈가도 동시에 붉어졌다. 채점 결과는 합격, 그리고 뭉클한 진심. 잠시 숨을 고르는 장면. 카메라는 효정의 손에 들린 채점 결과지를 클로즈업한다. 모든 시청자의 심장이 같은 박자로 뛴다. 그리고 합격 두 글자가 화면을 가득 채운다. 서진은 그 순간 말없이 고개를 끄덕인다. 그러고는 조용히 말한다. 진짜 박수 쳐주고 싶었다. 거칠지만 따뜻한 오빠의 진심. 평소 유쾌한 입담으로 무장한 그였지만 그날만큼은 말보다 침묵이 더 크게 울렸다. 방송 말미엔 또 다른 반전. 패션왕 박서진? 마지막 장면. 예고편이 짧게 흐른다. 런웨이 위를 걷는 박서진의 실루엣. 카메라는 슬로우로 그를 따라가며 웅장한 배경음악이 깔린다. 그리고 자막이 등장한다. 박서진, 생애 첫 패션위크 도전. 검정고시 합격이라는 감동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궁금증과 기대감을 안겨주는 연출. 그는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었다. 이제는 예능, 감동, 패션까지 한 사람의 다양한 얼굴이 펼쳐지는 시간이었다. 감동은 계속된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투. 살림남 이는 단순한 리얼리티가 아니다. 때론 웃기고 때론 울리는 이 프로그램 속엔 우리네 가족의 모습이, 오빠와 여동생의 사연이, 그리고 응원과 성장이 담겨있다. 박서진 남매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겐 지난 가족의 기억을 떠올리게 했고 누군가에겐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을 돌아보게 만들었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는 매주 토요일 밤 열 시 이십 분 방송. 다음 주 박서진의 패션 도전기는 또 어떤 반전과 감동을 안겨줄까?
박서진과 박효정 남매가 보여준 한 회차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선 작은 드라마였다. 웃음 속에 숨겨진 진심, 농담 뒤에 감춰진 걱정, 그리고 말보다 강렬했던 한마디, 박수 쳐주고 싶었다. 그 말에는 오랜 시간 쌓인 형제애와 끝내 포기하지 않고 함께 걸어온 여정의 모든 순간이 담겨 있었다. 시청자들은 그들을 통해 깨닫는다. 가족은 때론 가장 멀게 느껴지지만 결국 가장 가까운 울타리라는 것을. 이제 박효정은 새로운 시작선에 섰고 박서진은 또 다른 무대 패션위크로 발걸음을 옮긴다. 이 남매가 어떤 이야기를 이어나갈지, 그들의 일상은 또 어떤 감동을 안겨줄지 다음 주 토요일 밤이 벌써 기다려진다.